먼저 이 진수의 조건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과 에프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양수면 이것도 양수, 음수면 음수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밑수가 일보다 작기 때문에 이분의 일을 넘기는 대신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그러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육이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구 에프엑스 플러스 열여덟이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가 지워지는 거니까 여기는 십사가 나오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칠로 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에프엑스의 범위는 이부터 칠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그런데 우리는 경우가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삼보다 크면 에프엑스는 또 육보다 커야 되겠죠. 이거면 그럼 결론적으로 이것도 성립해야 되고 이것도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에프엑스는 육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경우죠. 육보다 크고 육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경우니까 육하고 칠 사이에 있는 거죠. 자, 그럼 육하고 칠 사이에 있는 겁니다. 지금 육에는 등호가 안 들어가고 육에는 등호 들어가지 않고 칠에는 등호 들어가는 거죠, 지금. 그러면 자, 육이 될 때는 이게 지금 맨 오른쪽 이게 육이 되는 거죠. 육이 될 때는 여기는 십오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칠이니까 여기 칠이 되는 경우는 여기가 칠이 되는 경우는 십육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는 십육 하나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x는 십육 하나가 나왔고요. 에프엑스가 이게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이 음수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육이 음수인 경우, 둘 다 음수인 경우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보다 작고 에프엑스는 육보다 작다죠. 그러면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에프엑스는 삼보다 작은 거죠. 그런데 에프엑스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이기 때문에 이와 삼 사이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삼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것과 이가 여기 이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냥 이렇게 나오면 자, 이 구간과 이 구간과 이 구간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에는 등호 들어가고 삼에는 등호 들어가지 않고 삼에는 등호 안 들어가고 이건 등호 들어가고 이에는 이에는 등호 들어가고 삼에는 등호 들어가지 않죠. 그러면 여기는 지금 영이고요. 삼이 되는 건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되는 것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정수, 정수의 개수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삼이 되는 경우죠. 지금 이게 삼이 되는 경우니까 이게 삼이 되는 경우는 x가 육인 거고 이게 이가 되는 것은 이가 되는 건 여기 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칠에서 정수가 있고 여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삼이 되는 경우는 삼이 되는 경우는 여기는 어, 십이가 되고 이가 되는 경우는 여기는 십일이 되는 거죠. 그럼 십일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수의 개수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나오죠. 이 구간에서는. 그 다음에 십육에서 토탈 정수의 개수는 네 개가 답이 되겠네요.